어? 그래서 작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을 보일 이유가 없어요. 이분들한테는 올해 어떤 기로에 서 있냐면은 반재 반운인 거야. 그러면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 갑진년에 우리 육십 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음. 음.
육십 세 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삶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육십 세 이 을사생 뱀띠들은 잘 배웠거나 못 배웠거나 어? 대부분 물론 잘 사신 분들도 있어. 어? 그 대신 이분들은 풍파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있어. 공부를 많이 해도 득이 적고 일을 많이 해도 득이 적으신 분들이 있어. 내 잘난 맛에 살다가 어? 말 그대로 육십 세 을사생 뱀띠예요. 이분들은 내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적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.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 공부는 많이 했어. 남들보다 좀 늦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. 왜? 잘 풀려야 되는데. 근데 물론 무슨 공무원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별 상관이 없어. 왜? 그냥 무난하게 항상 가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을사생 뱀띠들은 기복이 가장 많아. 남자나 여자나. 그런데 이분들은 물론 가정을 지키신 분들도 계시지만 못 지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, 가정은 지키고 있으나 어? 두 살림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, 어, 앞, 집안에 따로 있고 밖에 또 따로 있고 이렇게 양, 어? 양쪽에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어. 근데 이분들은 열심히만 잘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. 열심히만 잘 사셨는데 득이 별로 없어. 손실이 많단 말이에요. 어? 일생을 통하여 재물 손실, 그러면서 외롭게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요, 저는. 근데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참 백 퍼센트의 운은 아니지만 이분들은 뭐라 그러냐면은 반재 반운이라 그래.
음.
반운 좋고 반운 또 액운이 올 수도 있는 운기야. 왜? 육십 세를 만났어. 근데 갑진년을 만났어. 을신스러운 해를 만드느냐. 어? 이게 반재 반운으로 내가 갖고 오느냐. 이분들은 그렇게 딱 육십 세 분들은 그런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이에요. 하지만 이분들한테는 올해 뭐 예민할 이유 없어요. 어? 그래서 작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을 보일 이유가 없어요. 이분들한테는 올해 어떤 기로에 서 있냐면은 반재 반운인 거야. 그러면 작은 거에 신경 쓰다가 큰 게 놓칠 수가 있어. 근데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약간 있는 거 잘 지키고 여유를 가지시는 게 좋고요. 육십 세를 만나면서 이분들한테는 내년에, 내년에 을사생이야. 을사년이에요. 근데 을사생 뱀띠들이 내년에 또 환갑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뭐가 오냐면 올해는 주변 사람의 변화가 들어오고요. 내 몸수의 건강에 문제가 들어오는데 이거는 육십 세 을사생 전체적인 운기야. 일 년 땡겨서 작년에 사고수, 어? 사고수 건강 포함인 거예요. 예상치도 못한 사고수도 건강 포함인 거예요. 그래서 작년에 건강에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분들은 인간관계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. 왜? 올해는 육십 세 한강을 한 육십 세, 육십을 만나면서 굉장히 예민하게 오는 해예요. 내가 신경이 좀 예민하게 올 수 있는 내 몸이 눌리는 운이라. 왜? 내 옛날 같지 않다는 생각을 많이, 똑같은 일을 했는데 똑같이 살아왔는데 아 올해는 왜 이렇게 힘이 붙이는지 모르겠어. 아 올해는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. 그런 내 몸이 눌리는 해게 되면은 이게 당장 오지 않아. 그 전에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는 거야. 그래서 이 건강 문제로 사고수 문제로 작년에 겪은 분들도 계시지만 올해도 그런 수가 또 있어요. 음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는 가정 불화를 절대 만드시면 안 돼요. 집에 마누라 있지만 밖에 또 애인이신 분들 계시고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고 그게 또 거꾸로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아. 안팎으로. 올해는 그런 불화를 절대 만드시게 되면은 골치 아픈 일이 생겨요. 왜? 내 몸도 편치 않게 되면은 모든 게 신경질적이고 예민적으로 바뀌게 되면은 의외로 큰 소리가 많이 나게 되면 재수대가리가 없어. 어? 그러면 마누라도 마누라나 응? 두 내외가 싸우게 되면은 자식도 내 마음 같지 않은 거야. 이제 머리 크면은 자식이 머리가 크면 그것도 불편한 거야. 옛날에 아기 때나 응? 스무 살 전이나 자식이지 스무 살이 넘어가게 되면 그래서 요즘엔 다 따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왜? 시대가 맞지 않기 때문에 의견이 대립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일시적으로는 대화가 되고 소통이 되는 것 같지만 장기간 대화하게 되면은 불화가 생겨. 올해는 그런 절대로 그런 일을 만들면 안 돼. 그래서 올해는 있는 거를 잘 지키시고 내 가정만 잘 지키시고 내 자녀들만 단둘이만 잘하게 되면은 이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. 의외로 기회가 올 수가 있어. 그 대신 올해는 좀 천천히 가셔야 돼요. 왜? 갑진년을 만나면서 을사생 뱀이에요. 어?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는 절대 인간관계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. 안 그렇게 되면 올해는 내가 잘해주고 빰 맞는 형국이 좀 될 수가 있어. 그 대신 그 무난하신 분들이 있어. 흔들리지 아시는, 않으신 분들. 그분들한테는 해당 사항 없어. 왜? 단도리를 잘하고 살았기 때문에. 근데 을사생 뱀띠 분들은 단도리를 또 못하고 사신 분들 굉장히 많아. 내 의지와 상관없이 사주팔자 못 속여서 그런 원망도 하실 이유 없어요. 왜? 아직 젊어. 육십 세 을사생 뱀띠들. 그래서 이분들은 올해는 있는 것만 잘 지키고 내 가정, 내 자녀들, 있는 인간관계, 내 회사, 자꾸 올해는 자꾸 움직이시려고 하시게 되면은 이분들이 손, 손재가 더 많아요. 손실이 더 많아. 움직이려고 하게 되면은. 그래서 올해는 있는 거 잘 지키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어디 옮길까 말까 그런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아. 왜? 여기가 더 마음 편하지 않는데 뭐 거기 갈 거라고 무슨 마음 편할 것 같아요? 아니요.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고, 특히 사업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올해는 뭐 장사 잘 된다고 뭐 물론 무난하게 하신 분들이 있어. 무난한 게 최고 좋은 거야. 더 이상 확장하고 늘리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의외로 그 욕심이 나한테 화로 되면서 근심으로 될 수가 있어. 물론 돈이 나가면 상관없어. 근데 사람이 예민하고 신경을 쓰게 되면 내가 내 목숨을 단축시키는 일이야. 그런 일을 안 해도 돼요. 왜? 이분들한테는 또 올해만 있는 게 아니야. 일 년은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이 있는데 올해는 천천히 가시라는 거야. 왜? 있는 것만 잘 지키셔도 이분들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.
근데 너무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내 몸이 아프면 다 필요 없어. 어? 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통장에 십억이 있고 백억이 있으면 뭐 할 것이요. 내가 몸뚱아리 아프면 자녀가 케어 안 해. 어디 가야 돼? 요양원에 가야 돼. 그죠? 요즘 시대가 케어 안 한단 말이야.
음, 음,
왜? 자녀들도 먹고 사는데 바빠. 요즘에 다 맞벌이 시대야. 근데 그 수발을 누가 해? 아니, 돈 있으면 도우미 아줌마 오겠지만 요즘에 또 그런 시대가 아니야. 병원에서 케어받는 시대란 말이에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육십 세 을사생 이 뱀띠분들은 첫 번째는 무조건 건강관리. 다 필요 없어.
음, 음,
내 몸이 건강, 내 몸이 건강해야지 다 이 인생이 있는 거고 이 사회가 있는 거고, 어, 내 생활이라는 게 있어.
음,
근데 건강이 무너지게 되면 모든 게 다 잃어버리는 거야.
음,
근데 이거를 한번 꼭 경험을 하신 분들이 그런 말을 해. 돈 필요 없어요. 건강이 최고예요. 그 말이 정답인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첫 번째 건강, 그 다음에 내 가정 잘 지키셔야 되고요.
음,
세 번째는 뭐냐면 인간관계 그냥 충실하게 하셔야 돼. 예민할 이유 없어. 급할 이유 없어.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있는 것만 잘 지키게 되고, 그 대신 뭐가 금물이냐면 어디 뭐 한다, 누구한테 뭐 기속해서 투자나 돈 빌려주거나 보증이거나 절대로 안 돼요.
음,
그건 이유 없어. 그러게 되면은 마음고생은 마음고생이만 손실이 더 많다. 그러면 손실하고 마음고생하고 같이 당해야 돼. 그러면 진짜 미쳐 죽는 애가 되는 거야.
음.
이런 일을 만들지 마시고요. 있는 거 잘 지키세요. 그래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이분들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말년에 들어가면 뒤로 갈수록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좋은 운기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응. 응. 그렇죠. 그렇죠. 이분들한테는 올해 그 기회가 기로에 서 있는 운인 거예요. 사실은. 응? 너무 좋다고도 할 수가 없고 너무 나쁘다고도 할 수가 없어. 근데 이거는 건강이 이분들한테는 따라다녀. 올해는. 내 건강이 지지 않게 하면 내 불화가 있을 수가 그 인간관계에 풍파가 있을 수도 있는 운기야. 그 대신 무난하게 가게 되면은 먹고 사는데 지장 없고 마음 편하면 그게 thank you인 거야. 그런 일을 만들지 마시라는 거예요. 왜? 내 건강이 육신이 피곤하게 되면은 이 신경질은 자동적으로 나는 거야. 반사가 바로바로 오거든. 만사가 귀찮아 죽겠는데.
음,
그래서 천천히 가시라는 거예요. 내 건강이 눌리는 운이야. 내 건강, 내 몸이 누가 이렇게 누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.
음, 음,
어? 운기가 내 몸이. 그러면 짜증은 자동으로 나는 거야. 만사가 자동으로 귀찮아하는 거야. 똑같은 좋은 말에도 어쩔 때는 그게 거꾸로 들리는 거야. 예민하게. 그리고 반사가 뭐 바로바로 오는 거야. 머릿속에서 신경적으로.
음,
그런 이, 그런 운이 올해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천천히 천천히 가셔도 이분들한테는 득이 될 수 있어. 그래서 그러잖아. 작은 거에 예민할 이유 없고 작은 거에 신경 쓸 이유 없어. 왜? 요 시간 지나가게 되면 의외로 더 큰 게 올 수가 있어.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건강, 주변 관리, 자녀 관리, 인간 관리, 가정에만 아무 일 없게 되면은 이분들한테는 언제부터? 응? 내년에는 환갑이야. 환갑수 넘어가게 되면은 의외로 경사 아닌, 응? 마음 편하고, 응? 좋은 일이 말년 운기가 더 좋아.
음,
근데 이 기로에 딱 서 있는 거야 지금. 응? 돈, 돈, 돈. 왜? 이분들은 또 뭐라 그러냐면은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더 벌어놔야지 이런 마음 물론 가능하지만 그럴 때가 아니야.
음, 음,
그 백만 원, 이백만 원, 돈 천만 원, 돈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더 벌다가 오히려 병원비가 더 나와. 왜?
혹시라도 뭐, 다리라도 삐어가지고 하면 기부스해야 돼. 그런 일을 만들지 마시라는 일이야.
음.
그리고 혹시라도 어디 가게 되면은 혹시라도 모르는 거야. 다리 기부스를 하게 되면 병원에 육 개월 누워 있어야 돼. 최하 집에 육 개월 누워 있어야 돼. 그런 기운이 좀 왕성하기 때문에 만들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가시면서 있는 거 관리만 잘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